자, 쌤, 제가 1형식이랑 2형식 공부를 좀 해보니까 아니 둘 다 자동사라는데 저는 그 똑같은 자동사인데 왜 1, 2형식 나누는지 너무 이해가 안 돼요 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제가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형식 자동사 먼저 갈게요. 1형식은 주어와 동사가 들어가는 게 가장 기본적인 1형식인데요. 우리 1형식에서는 여기 뒤에 형용사나 명사가 위치하지 않습니다. 뭐가 들어갈 수 있다? 부사라든지 전치사구는 들어갈 수 있지만 절대로 1형식 자동사 뒤에는 형용사나 명사가 위치할 수 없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예문 한번 보시자면은 자, I arrived at the airport 전치사구 날아가고요. 그리고 early라는 부사도 날아갑니다. 그러니까 뒤에 사실 굉장히 영양가 없는 어떤 찌끄레기 같은 존재들이 들어가서 양념의 역할만 해줄 뿐이지 지금 밑에 있는 잘못된 예시처럼 명사나 형용사가 들어갈 수 없다라는 거죠. 왜냐면 우리가 주어를 쓰고 동사를 쓰고 명사를 쓴다라는 건 목적어에다가 명사 썼다라는 건데 그럼 3형식이고요. 자, 주어를 쓰고 동사를 쓰고 형용사가 들어갔다면 주격 보어에다가 썼다는 얘기니까 2형식이 돼버리거든요. 하지만 지금 보는 건 1형식 자동사기 때문에 형용사나 명사가 위치하지 않는다. 이렇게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2형식 한번 보죠. 반대예요. 아, 2형식에서는 주어를 쓰고 동사를 쓰고 주격 보어라고 들어가죠. 자, 이 주격 보어다라는 방석에 형용사라든지 명사를 쓸 수 있기 때문에 1형식과는 달리 2형식 자동사에서는 형용사라든지 명사가 반드시 위치해줘야 된다라는 점을 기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She became an English teacher. 아, 그녀는 뭐뭐가 되었다. 뭐가 영어 선생님이 되었다라고 해서 주격 보어 자리에다가 뭐를 써둔 거죠? 명사를 써둔 거죠. 그죠? She became an English teacher. 그리고 she became angry. 뭔가 영어 선생님이 되어서 화가 나게 되었다 이렇게 연결되는 느낌. 어쨌든지 간에 똑같이 주어 쓰고 2형식 동사 썼을 때 주격 보어 자리에다가 뭐를 써놨다? angry라는 형용사를 써두게 된 거죠. 아, 그러니까 나는 보어 자리에다가 지금처럼 English teacher이라는 명사를 쓸 수도 있고 형용사를 쓸 수도 있구나. 이 두 가지가 다 되구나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자, 그러면 1형식이자 2형식이 되는 자동사들이 있었어요. 저도 사실 이게 너무 짜증났거든요. 아니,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니 이놈아는 1형식에서도 쓰이고 2형식에서도 쓰인대요. 얼마나 너무 짜증나지 않습니까? 그거를 우리가 어떻게 구분할 수 있느냐 한번 따지고 들어가 보자라는 거죠. 몇몇의 자동사는 1형식으로도 쓰이기도 하고 2형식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동사가 과연 몇 형식으로 쓰였는지를 확인해 주셔야 되는데 그 방법에 있어서는 뭐로 들어간다? 그에 맞는 의미로 해석을 좀 해주셔야 돼요. 첫 번째 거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Miss Choi looked tired라고 들어갔어요. 지금 제 상태죠, 그죠? 저는 항상 항상 에너지가 넘치지만 사람들은 항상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 <laughs> 난 안 피곤한데 그런 얘기 한 번씩 들어본 적 있으시죠? 자, look이라는 게 지금 주격, 2형식 자동사로 들어갔는지 1형식으로 들어갔는지 구분하는 방법은 일단 여기를 한번 보세요. 아, 최 씨가 피곤해 보이죠? 최 씨에 대한 상태를 설명해 주고 있죠. 우리가 이렇게 주어에 대한 보충 설명으로 들어가는 게 주격 보어가 되는 거고 여기다가 또 형용사를 써놨다라는 건 최소 얘는 1형식은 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죠? 2형식인 거죠. 이해되셨어요? 밑에 것도 볼게요. 자, Miss Choi looked at the camera. 여기도 look이고 여기도 look이에요. 근데 여기는 지금 구조적으로 보니까 주어를 쓰고 동사를 쓰고 뒤에는 전치사구 찌끄레기만 들어갔을 뿐 여기 뒤에 더 이상 형용사라든지 명사라든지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얘는 몇 형식이 되는 거다? 1형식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아, 그러니까 쌤 주어를 쓰고 <clears throat> 뭐 이래 생겨 먹었어요. 이렇게 생겨 먹은 동사가 있어요. 얘가 똑같이 생겨 먹어가지고 어쩔 때는 1형식으로 쓰이고 어쩔 때는 2형식으로 쓰이는데 그때 그 뒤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서 해석도 같이 해주시면 좋아요. 만약에 뭐 형용사라든지 아니면 명사 같은 게 들어갔습니다. 그럼 얘는 몇 형식으로 보시면 되고요. 2형식이고요. 전치사구라든지 아니면은 뭐 부사 이런 찌끄레기로 들어갔다. 그럼 몇 형식이다? 1형식. 이해되셨죠? 이걸 정확하게 알고 계시면 해석할 때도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여기도 볼게요. 이번에는 She grew old라고 들어가 있습니다. 그녀는 나이가 들었다. 앞에 예문이 이제 최씨라고 해서 제가 이제 좀 감정이입이 되다 보니까 이 예문을 보면서 뭔가 좀 마음이 <laughs> 아픈 것 같네요. 어쨌든 자, 그녀라는 주어가 들어가 있고 grow의 지금 과거형으로 들어가 있죠. old라는 거는 주격 보어에다가 써도 무슨 사가 되는 거다? 형용사가 되는 거다. 아, 그래서 얘도 몇 형식이다? 2형식. 밑에 거 볼까요? The number of her students is growing rapidly. 자, 그녀의 학생 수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 쭉쭉쭉 우리 반짝이들의 파워가 올라가고 있죠. 자, the number 주어 of her students를 전치사구 날려주시고 비동사에다가 ing를 붙여가지고 현재 진행일 뿐 가장 중요한 grow라는 동사 성격 변함이 없습니다. 뒤를 보니까 rapidly라고 해서 부사 찌끄레기 들어갔으니까 쪽 날아가면 주어 쓰고 동사 쓰고 끝났기 때문에 밑에는 1형식, 위에는 2형식. 이해되셨죠? 아, 그래서 내가 계속 어떤 식으로 의미가 해석이 되는지 그리고 뒤에 뭐 형용사나 명사가 있는지 전치사구나 부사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정답을 고를 수 있겠죠. 동사 뒤에 뭐가 위치해 있는지를 보시고 거기에 맞게끔 해석을 해주시면 1형식으로 쓰인 자동사인지 2형식으로 쓰인 자동사인지를 구분할 수 있으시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QR에서 봬요.